11번 문제 보겠습니다. 11번 아마 2013년도 수능 문제일 것 같아. 횟수로 한 14년 정도 됐네요, 우리 친구들. 같이 해보겠습니다. 지금 자연수 n에 대해서, n은 자연수야. 1, 2, 3, 4 자연수. 그때 fn의 식이 두 개로 갈라지네. 로그 3n이라는 식일 수도 있고 로그 2의 n이라는 식일 수도 있어. 이때는 n이 홀수일 때 이 식을 적용하는 거고, n이 짝수일 때는 로그 2의 n을 적용하는 거네. 근데 20 이하의 두 자연수 mn에 대해서, 그렇지? 20 이하, 20 이하입니다. 그때 fn 곱하기 n는 fn 플러스 fn을 만족시키는 순서상의 개수래. 아, 그래? m과 n. 그렇죠? 근데 홀수 짝수 나눠지잖아. 그럼 경우의 수를 4개로 나눠야 되겠다. 그렇지? m과 n이 모두 짝수일 때. 그 다음에 m과 n이 모두 뭐일 때? 홀수일 때. 그 다음에 세 번째 뭐가 있을까? m이 만약에 짝수이라면 n이 홀수일 때. 그 다음 네 번째, m이 홀수이면 n은 짝수일 때. 이렇게 네 가지 경우로 분류해야 되구나. 이것 또는 이것 또는 이것 또는 또는이니까 합이죠. 그렇지? 이 경우의 수 더하기 이 경우의 수 더하기 이 경우의 수 더하기 이 경우의 수. 됐습니까? 네. 그럼 차근차근 합니다. M이 짝수, N이 짝수. 그럼 짝수 곱하기 짝수는 짝수니까 이 식을 따라야 되겠네. 그렇지? 그래서 로그 2에, 그렇지? mn, 그렇지? Mn은, 그렇죠? M이 짝수니까 이 식, 로그 2에 m, 그렇죠? N이 짝수니까 이놈의 식, 로그 2n. 그럼 이놈은 밑이 같으니까 진수끼 되고 로그 2 mn. 어머나 세상에 무조건 성립하네. M이 짝수이고 n도 짝수면 무조건 성립해. 그럼 이 m이 짝수가 되려면 20 이하의 자연수 중에 몇 개야? 10개고. 이 n도 짝수는 20 이하의 자연수 몇 개야? 10개. 토탈 100개가 되는구나. 됐습니까? 됐어요. 그렇구나. 뭐 이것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 오케이. 합니다. M도 홀수, N도 홀수. 그럼 두 세고, 뭐 3 곱하기 9잖아. 홀수 곱하기 홀수는 홀수니까 이 식을 따르네. 그러면 MN이죠. 그렇죠. MN. 로그 3 MN은, 그렇지. 로그 3에 M도 홀수 여기 집어넣어야겠지. 로그 3M 플러스 N도 홀수, 그럼 여기 집어넣어야 돼. 로그 3에 N. 그럼 밑이 같으니까 진수의 곱 로그 3에 MN이 되네. 어머나 세상에 로그 3MN, 로그 3MN 양변이 서로 같네. 그럼 M도 홀수, N도 홀수는 다 성립하는 거네. 그럼 20 이하의 홀수는 10개, N도 20 이하의 홀수는 10개. 그래서 토탈 100개가 있네, 순서상.
됐습니까? 그 다음 이거 하자. M이 짝수, N이 홀수야. 그럼 두 수를 곱하면 홀수 곱하기 짝수는, 홀수 곱하기 짝수는 뭐가 돼? 짝수가 되네요. 그렇죠? 그러면 이놈 노란색으로 할까? 짝수니까 로그 2에 mn, 그렇죠? mn이고, 그 다음 로그 m이 짝수니까 여기다가 로그 2m 더하기 n은 홀수니까 여기에다 로그 3n. 됐습니까 우리 친구들? 그러면 이거 찢어볼까? 로그 2에 m 더하기 로그 2에 n이잖아. 그렇지? 이게 로그 2 m 더하기 로그 3의 n이니까 로그 2m 로그 2m 사라지죠. 그렇죠? 그러면 결론은 로그 2의 n은 로그 3의 n과 같대. 어머나 밑이 다르죠? 그럼 서로 같으면 n은 뭐밖에 없어? 1밖에 없지? 0, 0. 그래 안 돼. N이 1밖에 없어. 됐습니까? M이 짝수인 경우가 10가지가 있는데 이 n은 홀수잖아. 홀수 중에 1밖에 해당되지 않아. 그러니까 한 가지죠. 그래서 10 곱하기 1이니까 이놈은 10개가 되는 거야. 이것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 10개일 것 같아. 보겠습니다. 차근차근 여러분은 소중하니까. 아하하. 자, 둘이 곱하면 mn, 홀수 곱하기 짝수는 짝수죠. 이렇게 짝수 여기. 그렇지? 로그 2에 mn. 그렇죠? M이 홀수야. 홀수니까 여기에 로그 3m 더하기 n은 짝수니까 여기야. 로그 2n. 오케이? 됐습니까? 이거 조건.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로그 2 m 더하기 로그 2의 n이죠. 그럼 로그 3 m 더하기 로그 2 n이잖아. 그러면 로그 2n 로그 2n 사라지네. 그렇죠? 그러면 밑이 다른데 진수가 같았을 때 로그의 같으려면 m은 뭐밖에 없어? M은 뭐밖에 없어? 1밖에 없죠? 그래야 0은 0 되잖아. 진수가 1이면 0이니까. 이것도 m이 한 가지밖에 없어. 1밖에. N은 짝수이니까 10개죠. 그렇죠? 얘는 1밖에 없으니까 하나. 그래서 10 곱하기 1, 이놈도 몇 개? 10개가 되는 거죠. 그래서 100개 더하기 100개 더하기 10개 더하기 10개니까 220개가 되겠습니다. 꼼꼼하게 했죠? 너무 꼼꼼했나? <laughs> 꼼꼼하게 합시다. 한번 할 때. 이렇게 함수식이 나눠졌으니까 이렇게 분류를 해야 되지. 그래야 안 그래. 자연수는 짝수와 홀수로 분류되잖아. 물론 일과 소수와 합성수로도 분류되지만 이건 중학교 내용이고 보통 고등학교 때 자연수는 짝홀로 나누어서 생각하죠. 됐습니까? 예.